국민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
아저씨 야구해요. 오늘은 윌슨 에이 이천 태극기 limited edition 리뷰입니다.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요 제품 여러분, 저희가 이제 그 팝업 스토어 갔던 영상 아시죠? 어, 그 영상에서 제가 사가지고 왔던 그 글러브입니다. 어, 일단 다른 거 다 됐고 이쁩니다. 그리고 끝. 사실은 이쁜 거에 몰빵하고 다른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 다른 에이 이천하고 똑같죠 뭐. 예, 에이 이천하고 똑같은데 그냥 너무 이쁩니다. 그러니까 윌슨 글러브들의 특징이 뭐냐면 화려한 배색과 어, 높은 품질, 그리고 적당한 가격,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 얘는 정말 제가 너무 소장하고 싶은 글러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자, 이제 여느 에이 이천과 마찬가지로 뒷부분 이렇게 어, 슈퍼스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슈퍼스킨 뭔지 알아요?
파워. <laughs> 세상, 세, 세상.
파워 피부인가? 파워, 파워 피부인가?
아야!
이제 여기는 가죽이잖아요.
네.
음, 가죽으로 돼 있죠. 근데 여긴 가죽이 아니죠. 고무 재질이잖아요. 이렇게 익은 걸 이제 어, 슈퍼스킨이라 그래요. 이건 이제 A, 이제 윌슨에서 나오는 글러브들만 거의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이게 처음에 제가 이제 윌슨 글러브를 몇 번씩이나 리뷰를 했지만 그때마다 말씀드렸던 건데, 이 슈퍼스킨에 대한 부분은 제가 거부감이 좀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는 이게 이제 대세가 됐어요.
음.
역시 사람은 그런 거야. 뭐냐면 밀어붙이면 그게 그냥 익숙해져.
음.
뭔 말인지 알죠?
네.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부분 특징이라고 할 게 별로 없습니다. 뭐 프로스탁 가죽 쓰는 거야 누구나 다 아실 거고, 일칠팔육 패턴이고요. 어, 뭐 그 가죽에 대한 부분이나 뭐 패턴에 대한 부분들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많은 곳에서 리뷰가 돼 있고, 너무 많은 곳에서 어, 제품에 대한 어떤 성능적인 부분은 뭐 검증이 돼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요, 얘는 쓸 수 있을까요? 이걸 흙바닥에서 굴릴 수 있을까?
마음 아파서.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아마 저는 이거는 아마 아마 뭐 안 쓰지 않을까요? 그냥 이렇게 딱 넣어놓고 이렇게 딱, 그죠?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예.
진짜. 어.
그리고 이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에 태극기.
음.
아, 이 태극기 좋습니다. 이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박음질이 돼 있죠. 윌슨 디자인은 참 좋아요. 예. 좀 아쉬운 게 뭐냐면요, 이게 우리가 어, 에이, 어, 영상을 또 찍을 때 길들이기를 좀 했잖아요.
네.
사실은 길들이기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음.
그냥 세핑의 모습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두고 싶었는데, 뭐 이미 길들이기를 좀 한 상태로 오일도 좀 먹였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근데 또 우리가 이거 영상을 찍으면서 또 사용기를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캐치볼 또 좀 해야 되거든요, 사실은.
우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프죠. 예.
아야!
자, 써볼게요. 이거 근데 솔직히 쓰고 싶지 않아요. 아, 그냥 이거 그냥 놓고 여기 이렇게 손가락 자국 남는 것도 좀 싫은 그런 건데 벌써 캐치볼 몇 번 했다고 여기 자국 남기 시작하는데 좀 싫습니다. 하지만 보여드려야겠죠. 어우, 잘 잡혀, 씨. 쓸까? 음, 잘 잡혀. 자, 푹푹 푹푹. 아, 좋아요. 무거워요, 근데 좀. 자, 슈퍼스킨을 적용하면서 뭔가 좀 가벼워지게끔 만드는, 또는 뭐 내구성을 강화시키는 약간 그런 마케팅. 내용의 어떤 마케팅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뭐 얼마나 차이 나는지 잘 모르긴 하겠어요. 근데 좀 무거워요. 무거운데 뭐 에이 이천 쓰시는 분들 그 무게감 때문에 뭐 수비를 못하고 그러시진 않겠죠. 하지만 이제 뭐 미국식 글러브들의 특징인 것처럼 공이 날라올 때 공에다 손을 대는 게 전혀 무섭지가 않죠. 그게 뭐 최고의 어떤 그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뭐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해서 뭐 그 기능적으로 굉장히 특출나게 뭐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이렇게 기능적으로 굉장히 특출나거나 뭐 가죽이 더 멀뚱히 뛰어난 걸 썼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닌데, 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에이 이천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 성능 그냥 그대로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A 태극기 에디션의 가장 뭐랄까 특징 같은 거죠. 어, name tag이에요. 백 개, 백 개 한정 글러브거든요.
어.
그 중에 스물네 번째. 나 스물, 이십삼 번을 갖고 왔었어야 했는데 이십사 번을 가져왔어.
나 이십사 번이야. 이렇게 하는 거네요.
스물네 번째. 이런 name tag을 줍니다. 이거 뭔 줄 알아요? 이거 상술이죠. <laughs> 이쁘게 만들어 놓고 백 개밖에 없으니까 name tag까지 줄게. 이렇게 해놓고 조금 비쌉니다. 얘가 다른 에이 이천보다 조금 비쌉니다.
음.
이거 상술이죠. 하지만 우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야 되죠. 어, 예, 예쁘니까.
예쁘니까.
여자들이 집에 백이 많은데 또 백을 사는 그 심정이랄까?
네.
아우, 이게 name tag도 이쁘게 잘도 만들었어요.
반짝반짝하다.
반짝반짝반짝 가지고 그냥 이쁘게도 잘 만들어놨어요. 우리, 우리 같은 아재들은 이제 뭐 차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다니겠죠. 그러다가 이게 name tag이었는지 아니었는지 모르고 다 까먹고 그냥 어, 지나가겠죠. 그렇게 먼지가 쌓여가겠죠. 사실은 이거 한 달만 지나면 다 까먹는, 예, 그런 상술이죠. 어, 예. 하지만 요런 마케팅 부분들, 이런 아기자기한 마케팅이 그 뭐랄까 이렇게 깐깐하고 막 꼰대스러운 우리 야구판에 뭔가 새로운 어떤 뭐랄까 조금 뭐랄까 마케팅의 어떤 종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솔직히 조금 해봅니다.
아야!
자, 가격 얼마죠?
삼십육만 원.
아, 삼십육만 원이면 조금 비쌉니다. 그러니까 어, 한정판이라는 거에 뭐 의의를 둬야겠죠. 에이 이천의 평균 가격보다는 솔직히 조금 비싼데요. 윌슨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지금 아직까지 수량이 좀 남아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마음이 급해지시면 어, 서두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윌슨에서 나온 어, 에이 이천 태극기 limited 버전입니다. 어, 저는 사용을 안 할 겁니다. 그냥 집에다 전시만 해놓을 건데요. 그래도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어, 마음이 끌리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